저희는 꼬물이들의 노보트방.
로보트방!
<laughs> 저는 남자분들도 함께 공감하면서 즐기실 수 있는 로봇 만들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진짜 재밌겠어요, 진짜. 오늘은 이 친구를 셋이서 나눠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도전! 아, 꼬물이, 쪼물이, 아! <laughs> 한번 과감하게 뜯어볼까요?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오! 이 설명서랑 잘 찾아서 내가 지금 뭘 만드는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호.
언니, 잠깐만요.
음!
잠깐만, 이거 시작도 못하는 거야. 이거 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알려주셨어요. 처음부터 만들어야 한대요. 스타트부터 이렇게 하나씩 중...
위에 크게 영어 써, 맞아요. 위에 크게 영어가 써있긴 한데 A가 어딨어?
피 씨 디는 뭐야?
D는
D가 뭐지?
이거 왜 안 껴지지? 이 자리가 맞는 것 같은데.
오잉?
돼요?
대혼란. 이 친구가 씨 이십오겠다, 그죠? 근데 아주 시끌벅적하고 좋습니다.
다 먹었네, 우리 지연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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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기 맞아.
다, 다, 다 떨어졌 그냥, 그냥.
노지선 나온다고 하시는데. <laughs> 참아보자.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참 쉽지 않은 놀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생각보다 이렇게 손재주와 섬세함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맞아요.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아, 이거 뭐, 이거나 해야겠다 막 이러면서.
딴 거 막 쪼물딱거리고.
어.
내가 만든...
어이. 왜 자꾸 빠지는 거야, 힘들게.
여기다 끼워 맞춰야 될 걸 잘라버렸어요.
네?
잘랐다고?
네, 그래도 끼워지긴 해요.
아, 그래, 그래.
와우. 나 해냈어. 했습니다.
이거 봐봐요.
이 친구를 이렇게 합체. 새롬 언니와 저의 합작.
하고, 다음이 뭐지?
비 십사 했고 내가. 이곳은
어? 씨 이십일 뜯었어?
음.
신이 우릴 도왔다. <laughs>
대박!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잠깐만.
저희가 꼭 완성을 해서 인증을 할게요.
네.
지금까지 쪼물이
원!
투, 쓰리였습니다.
프로미스!
앞으로도 그래도 요만큼 한 거야. 이거는 긴딸에서 어, 할 줄 알았는데, 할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몸통이구나.
됐어! 이걸 보여드렸어야 돼!
봐봐요, 봐봐요.
이걸 보여드렸어야 돼. 다시 켜요. 이거 안 돼, 안 돼.
끼기만 했으면 됐어. 어떡해.
이거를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됐었는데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네. 거의 절반을 만들었는데.
보여드려요. 이렇게.
아, 아쉬워, 아쉬워.
연애.